우리는 매일 자신과 일상의 모습을 찍어 SNS에 올립니다. 그런데 어느 날 너의 얼굴이 합성된 딥페이크 성착취물이 어딘가에 돌아다니고 있어. 수천, 수만 명에게 퍼지고 난 뒤라면, 돈 주면 대화방 주소를 알려줄게. 경찰 신고하게? 어차피 못 잡아. 음지에서 딥페이크 성범죄는 몸집을 키워가며 활개를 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눈을 사로잡은 게 따로 있었습니다. 한 기사에서 이 사건을 해결하는데 숨겨진 조력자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이 힘든 일 왜 계속 하시나요? 그들의 대답은 생각했던 것보다 아주 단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냐 넌 딥페이크의 덫이라는 프로그램을 제작한 KBS 이규명 기자입니다. 다소 무거운 주제를 이야기해야 돼서 조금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둡고 무거운 이야기더라도 집중해서 강연에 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매일 자신과 일상의 모습을 찍어 SNS에 올립니다. 사실 정말 별 생각 없이 말입니다. 어디를 갔고 무엇을 하는지 일상을 공유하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가 너의 얼굴이 합성된 딥페이크 성착취물이 어딘가에 돌아다니고 있어 라고 말해준다면, 그리고 이미 수천, 수만 명에게 퍼지고 난 뒤라면, 그리고 당신은 누군지 모를 가해자로부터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받습니다. 이번 시즌 먹잇감은 너야. 경찰 신고하게? 어차피 못 잡아. 어떤 기분이 드실 것 같으신가요? 이건 제가 취재한 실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딥페이크 성범죄 피해자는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원한을 살 만큼 큰 잘못을 해서도 조심한다고 대비할 수 있는 일도 아닙니다. 그런데 가해자는 어딘가에 꽁꽁 숨어 있습니다. 기술이 진화하면서 피해자에게 고통을 줄 수 있는 방법은 갈수록 쉽고 다양해지고 있는데, 정작 우리 사회가 이 피해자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울타리를 잘 만들어가고 있지 못한 상황인 거죠. 취재를 하며 가장 충격을 받았던 사실은 이 같은 범죄를 막지 못하는 진짜 이유가 단지 기술 부족 때문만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바로 우리 사회의 무관심과 비공감이었습니다. 어차피 가짜인데 뭘.
재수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잊으면 되지 않아? 그런 시선이 이 같은 범죄를 더욱 은밀하고 악랄하게 키워내고 있는 진짜 이유일지도 모릅니다. 이른바 S대 딥페이크 사건, 다들 들어보셨나요? S대 동문 여성들을 표적으로 졸업사진과 SNS 프로필 사진을 성착취물로 합성해 유포한 충격적인 사건이었는데요. 언론 보도도 이어졌습니다. 특히 일부 언론은 S대 졸업생인 가해자에게 주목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건을 그저 또 하나의 충격적인 뉴스로 소비했습니다. 저도 처음엔 마찬가지였고요. 그런데 제 눈을 사로잡은 게 따로 있었습니다. 한 기사에서 이 사건을 해결하는데 숨겨진 조력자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그 인물은 바로 추적단 불꽃의 원은지 씨였습니다. 텔레그램에서 벌어진 디지털 성범죄 사건인 이른바 N번방 사건을 세상에 처음으로 알렸던 민간 활동가였는데요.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대체 왜 이름만 바뀔 뿐 유사한 사건이 반복될 때마다 일개 개인에 불과한 민간 활동가가 등장하는 거지? 경찰과 정부는 대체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 그녀를 만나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렵게 만나 질문을 던졌습니다. 대체 이 사건 어떻게 해결하시게 된 겁니까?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해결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대답을 듣는 순간 저는 이 사건의 진짜 문제와 진짜 이유가 무엇인지 처음부터 이 사건을 들여다보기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 시작은 바로 피해자 수지 씨의 이야기였습니다. S대 딥페이크 사건의 피해자 중에 한 명이었던 수지 씨는 평범한 직장인이었는데요. 어느 날 졸업한 대학 동창에게 메시지를 받습니다. 그런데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너의 얼굴이 합성된 성착취물이 텔레그램에서 돌아다니고 있어. 캡처된 화면 속에 있는 한 텔레그램 대화방 안에서는 수많은 참가자들이 수지 씨의 얼굴과 누군지 모를 나체 여성의 몸이 합성된 사진을 보며 음담패설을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수지 씨의 세상은 멈춰버렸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부터 확인해야 했죠. 떨리는 손으로 텔레그램을 가입했습니다. 그런데 기다렸다는 듯이 익명의 계정으로부터 메시지가 날라왔습니다. 나 때문에 텔레그램 가입했지? 놀란 수지 씨가 물었습니다. 누구냐고. 그러자 수지 씨의 얼굴이 합성된 성착취물을 보내오기 시작했습니다. 놀란 수지 씨는 너무나 당연히 경찰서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수지 씨가 피해 사실을 진술하고 있는 도중에도 휴대전화는 계속해서 울렸죠. 경찰에 신고하게? 귀엽네. 어차피 못 잡아. 이후 사건은 어떻게 전개됐을까요?
안타깝게도 수지 씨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용의자를 특정할 수 없어 수사를 종결한다. 수지 씨가 받은 답이었는데요. 수지 씨는 가해자가 누구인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가해자는 수지 씨가 다니던 학교, 직장, 이름까지 속속들이 알고 있었죠. 수지 씨가 느꼈던 공포는 정말 극심했습니다. 가해자 중 일부가 언제든 나의 집과 직장을 찾아와 신체적인 위협까지 가할 수 있을 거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렇게 주변을 의심하며 수지 씨의 일상은 점차 고립돼 갔습니다. 취재 중 만난 또 다른 딥페이크 성범죄 피해자 선미 씨. 그녀 역시 어느 날 익명의 SNS 계정으로부터 너의 얼굴이 합성된 딥페이크 성착취물이 텔레그램에서 돌아다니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 받습니다. 그리고 익명의 계정은 돈 주면 대화방 주소를 알려줄게. 돈 아니면 나한테 뭘 해줄 수 있어 라는 메시지를 보내며 선미 씨를 조롱했습니다. 경찰의 대답은 이번에도 똑같았습니다. 수사를 시작하려면 문제의 텔레그램 대화방 주소를 알아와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선미 씨가 대체 뭘 할 수 있었죠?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N번방 사건, S대 딥페이크 사건을 해결하는데 큰 공을 세웠던 추적단 불꽃 원은지 씨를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함께 또 다른 문제의 텔레그램 대화방을 쫓아 추적을 시작했습니다. 취재 과정에서 제가 목격한 범죄의 모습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미성년자부터 다양한 직업별 피해자들을 하나하나 얼굴을 합성한 성착취물이 마치 전시되듯 다양한 텔레그램 대화방 속에서 유포되고 있었습니다. 가해자들은 재료를 수집하듯 공범들로부터 피해자의 사진과 신상 정보를 이른바 제보받았습니다. 지인의 정보를 보다 구체적으로 제공해야 더 교묘하게 합성된 딥페이크 성착취물을 볼 수 있는 텔레그램 대화방으로 초대되는 방식이었는데요. 이 범죄는 소수의 왜곡된 성관념을 가진 이들만의 범행이나 일탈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이미 놀이처럼 범죄에 가담하는 하나의 시스템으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취재 과정에서 만난 피해자들은 정말 평범한 모습을 한 여성들이었는데요. 경찰의 도움조차 기대할 수 없었던 피해자들이 가해자를 직접 쫓겠다고 결심하게 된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가해자를 쫓는 과정에서 목격해버린 자신이 피해를 받고 있다는 사실조차 알지 못하는 너무도 많은 또 다른 피해자들 때문이었습니다.
피해자들은 나는 비록 가해자를 붙잡지 못하더라도 이 범죄를 세상에 알려야만 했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겪은 고통을 기록으로 남겨 언젠가는 꼬리가 잡힐 범죄자들을 처벌할 수 있는 단서가 되길 바랐습니다. 피해자들에게 가족들조차 그냥 잊고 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저 잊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범인을 서로 붙잡지 못하더라도 이대로 침묵하고 무기력하게 포기해버리면 무너져버린 나의 일상을 회복할 수 없다는 걸 피해자들은 알았기 때문입니다. 경찰은 범인을 붙잡기 위해 아무 노력을 하지 않았을까요? 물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늘 전문성을 갖춘 수사 인력은 부족했습니다. 해외 서버를 둔 SNS 플랫폼들은 경찰의 수사 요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음지에 숨은 가해자를 쫓기 위해 꼭 필요한 위장수사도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디지털 성범죄에만 허용됐습니다. 어렵게 어렵게 범인을 붙잡더라도 유포의 의도를 입증해야만 처벌이 가능했습니다. 심지어 딥페이크 성착취물을 단순히 시청하거나 저장, 소지한 가담자들은 처벌을 할 수 있는 규정조차 없었습니다. 법원은 실제가 아닌 가짜라는 이유로 가해자들 대부분에게 솜방망이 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렇게 피해자들이 직접 가해자를 추적해야 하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직접 끔찍한 범죄 소굴로 들어가 가해자들에게 동조하는 척하며 나의 피해 증거들을 수집해 나가야 했습니다. 오랜 시간 외롭고 끔찍한 싸움을 이어가야만 했습니다. 프로그램이 방송된 지 2달이 흘러 딥페이크 성범죄 피해자 선미 씨에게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선미 씨에게 메시지를 보냈던 익명의 계정, 가해자 중 한 명을 검거한 건데요. 피해자들과 이들을 돕기 위해 오랜 시간 싸워온 추적단 불꽃 원은지 씨가 숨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며 싸워온 덕분에 제도의 사각지대도 조금씩 개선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뒤늦게 성적 허위 영상물을 소지하거나 시청, 저장하는 것만으로도 처벌할 수 있는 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위장수사의 범위도 성인을 대상으로 한 디지털 성범죄까지 확대됐습니다. 줄곧 수사의 비협조적이던 텔레그램도 한국 경찰에 협조하기 시작했습니다. 딥페이크 성범죄는 단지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일부 왜곡된 성관념을 가진 가해자들의 성범죄나 일탈만도 아닙니다. 이건 우리 사회가 어떤 태도로 이 범죄를 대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우리 사회가 알면서 방관하는 사이 음지에서 딥페이크 성범죄는 몸집을 키워가며 활개를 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진짜 대상은 기술보다도 무관심입니다. 피해자들을 보호하지 않고 그들의 고통에 귀 기울이지 않는 문화입니다. 딥페이크 성범죄는 한 사람의 인생을 파괴할 수도 있는 악랄한 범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 순간 그 범죄가 자라고 있는 비옥한 사회적 침묵의 토양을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피해자에게 말해야 합니다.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어딘가에 꼭꼭 숨어있는 가해자에게도 분명히 말해줘야 합니다. 우리 사회는 절대 당신들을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취재가 끝나갈 무렵 저는 딥페이크 성범죄 피해자들과 그들을 위해 오랜 시간 싸워온 추적단 불꽃의 원은지 씨에게 물었습니다. 이 힘든 일 왜 계속 하시나요? 그들의 대답은 생각했던 것보다 아주 단순했습니다. 누군가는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는 줘야 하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절대 숨지 마세요. 악랄하고 치졸한 범죄자들에게 절대 굴복하지 마세요. 이 말은 또 다른 수많은 피해자들에게 전하는 말이기도 하지만 사실 우리 모두에게 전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딥페이크 성범죄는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홀로 외롭게 고통받고 있는 누군가가 우리의 무관심과 침묵 속에서 무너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사회가 답할 차례입니다. 누군가의 고통 앞에 우리는 어떤 존재가 돼줄 것인가? 무관심한 방관자인가요? 아니면 그들과 함께 싸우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외치는 연대자인가요? 오늘 이 강연을 들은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딥페이크 성범죄 피해자들에게, 그리고 이름 모를 가해자와 공범자에게 여러분은 어떤 말을 건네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